요즘 리더십 정말 어렵다고들 하죠. 예전처럼 그냥 지시하고 관리만 해서는 안 되는 시대가 됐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 같이 한 목표를 향해 가게 만드는 거. 바로 그게 진짜 능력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중간 관리자이신 여러분의 리더십을 한 단계, 아니 몇 단계는 끌어올려줄 그런 playbook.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혹시 이 대사 기억나세요? 이끌든가 따르든가 비키든가. 인기 드라마 대행사에 나와서 정말 화제가 됐었죠. 굉장히 도발적이지 않나요? 이게 딱 리더십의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말 같아요. 결국 성과로 모든 걸 증명해야 하는 자리라는 거죠. 맞아요. 리더십이라는 게 때로는 진짜 엄청난 결단력과 책임감을 필요로 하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완전히 다른 관점도 있어요. 바로 지이의 전설적인 경영자 잭 웰치가 한 말인데요. 전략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이분은요, 자기 시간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사람 뽑고 배치하고 또 평가하는 데 썼다고 해요. 대단하죠? 방금 본 두 문장, 비키던가 하는 강력한 추진력, 그리고 사람이 우선이다 라는 인간 중심적인 접근. 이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느껴지시나요? 이게 바로 리더십의 양면성입니다. 자, 이렇게 거창한 리더십 이야기 속에서 오늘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주인공은 누굴까요? 네, 바로 조직의 허리, 중간 관리자 여러분입니다. 지금부터 중간 관리자의 역할이 왜 그렇게 결정적으로 중요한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중간 관리자라고 하면 그냥 위랑 아래를 이어주는 연결고리 정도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중간 관리자는요, 회사를 떠받치는 구조적인 버팀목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저 위에서 세운 멋진 비전을 현장에서 실제로 돌아가게 만드는 핵심 엔진, 바로 그게 중간 관리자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요. 이겁니다. 강한 중간 관리자가 있어야 강한 조직이 만들어져요. 이 말은 곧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리더십이 우리 회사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뜻이에요. 어때요? 어깨가 좀 무거워지시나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엄청난 책임인 동시에 또 엄청난 기회이기도 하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더 나은 리더가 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겠죠? 다음 장에서는요, 여러분이 어, 나는 지금 이 정도 위치에 있구나 하고 스스로 진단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야 할지 청사진을 그릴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틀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리더십 전문가인 존 맥스웰이 이런 말을 했어요. 리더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다. 정말 희망적인 말 아닌가요? 리더십이라는 게 무슨 소수만 가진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배우고 노력하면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 나는 지금 몇 단계 리더일까? 지금부터 제가 각 단계를 설명해 드릴 텐데 들으시면서 나는 어디쯤 해당될까? 하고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게 바로 맥스웰이 말한 리더십의 오 단계 사다리입니다. 한번 볼까요? 일 단계는 지휘 리더십. 제일 기본이죠. 사람들이 그냥 내 직책, 내 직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르는 단계예요. 이 단계는 관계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서 원해서 따르기 시작하는 거죠. 인간적인 매력이 생기는 단계. 삼 단계는 성과. 내가 조직을 위해 뭔가 보여준 게 있으니까 그 결과물을 보고 사람들이 따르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일 잘하네 하면서요. 사 단계는 인재 양성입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팀원들 한 명 한 명을 성장시켜 주니까 그 고마움에 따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 구루의 단계. 이건 뭐 그냥 그 사람의 존재 자체, 그 사람이 가진 가치관 때문에 사람들이 따르는 최고의 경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다리에서 지금 어디쯤 서 계신 것 같으세요?
그럼 이 멋진 리더십 사다리를 한 칸 한 칸 올라가려면 우리한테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실전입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한 세 가지 핵심 덕목, 그러니까 여러분이 당장 현장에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toolkit을 알려드릴게요. 그 첫 번째 덕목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바로 소통입니다. 모든 신뢰, 모든 영향력은 사실 이 소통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소통은요, 그냥 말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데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보통 우리는 내 말을 상대방이 이해하게 하려고 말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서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맨날 아, 내 말 좀 알아들어봐 하면서 애쓰는데 진짜 소통의 고수들은 상대방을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이건 완전 패러다임의 전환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소통의 달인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가지 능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나무만 보지 않고 숲을 보는 경영자 마인드가 있어야 하고요. 둘째, 뜬구름 잡는 소리 안 하려면 현장을 제대로 아는 탁월한 실무 능력도 필수죠. 셋째, 정답을 알려주기보다는 좋은 질문을 던지고 귀 기울여 경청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참 중요한데 지친 팀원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보듬어주는 치료사의 마음까지 갖춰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덕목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윈윈 마인드셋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너 죽고 나 살자가 아니라 너도 좋고 나도 좋고를 생각하는 거죠. 즉, 경쟁보다는 협력에 초점을 맞추는 사고방식이에요.
진짜 윈윈을 하려면 딱 두 가지가 필요해요. 바로 용기와 배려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높아야 돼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용기만 있고 배려가 없으면 어떨까요? 내 말대로 해! 이렇게 되겠죠? 나만 이기는 win-lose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배려만 하고 내 주장을 못하면요. 맨날 양보만 하니까 나는 지는 lose-win이 되겠죠. 둘 다 없으면
뭐 말할 것도 없이 다 같이 망하는 lose-lose고요. 결국 진짜 윈윈은 내 의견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높은 용기와 상대방의 입장도 충분히 생각하는 높은 배려가 딱 만나는 그 지점에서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덕목, 아무리 소통 잘하고 윈윈을 외쳐도 이게 없으면 말짱 꽝이죠. 바로 성과입니다. 결국 리더는요, 사람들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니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성과랑 관계를 기준으로 나눈 건데요. 당연히 우리의 목표는 저기 일사분면, 성과도 좋고 관계도 좋은 에이스 팀원을 만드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부분이 저기 이사분면이에요. 일은 진짜 잘하는데 관계는 엉망인 사람들. 우리 주변에 꼭 한 명씩 있잖아요. 이런 독불장군 스타일. 이런 분들이 왜 위험하냐면요. 생각지도 못한 이유가 있어요. 다른 회사나 다른 팀에서 볼 때 어떨까요? 관계는 잘 모르겠고 일단 성과가 좋으니까 와, 저 사람 데려오고 싶다 하고 가장 먼저 콕 찍는다는 거죠. 인재 유출의 제일 타겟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되게 흥미로운 관점이죠?
자, 지금까지 리더십 이론이랑 필요한 덕목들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런 리더십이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 우리 회사 문제 푸는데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요즘 가장 핫한 주제죠? ESG 경영 사례를 통해서 이 리더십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ESG 경영, 뭐 이제는 모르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모든 기업의 최대 관심사잖아요. 근데 많은 기업들이 이 어려운 숙제를 딱 받아들면 일단 해결책을 밖에서 찾으려고 해요.
그 방법이라는 게 보통은 이거죠. 바로 돈 쓰는 거. 수억 원, 아니 수십억 원까지 들여서 비싼 외부 컨설팅 회사에 맡기는 거예요. 복잡하고 머리 아픈 문제니까 제일 쉬운 방법으로 그냥 외부 전문가한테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 던져버리는 거죠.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진짜 전문가들은 이미 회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비싼 돈 주고 밖에서 찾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고요? 그 진짜 전문가가 바로 이 내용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간 관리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현장에서 물건 사고, 만들고, 팔고, 배송하는 이 모든 과정을 누구보다 잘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도 결국 여러분이에요. 해법은 생각보다 엄청 간단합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여러분에게 권한을 주고, 그리고 성과를 냈을 때 확실하게 보상해주는 것. 이게 바로 외부 컨설팅에 수억 원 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우리 내부의 힘으로 이에스지를 성공시키는 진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모든 이야기는 결국 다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로 돌아옵니다. 바로 여러분의 리더십 여정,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한 이야기로요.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 팀의 성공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에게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playbook 잘 장착하셨나요? 이제 진짜 리더가 될 준비 되셨습니까?